안녕. 저는 코켄호프에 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행하는 요리사 잇쏘입니다. 네, 오늘은 영상에 얼굴이 나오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쌩얼이기 때문이죠. 아직 부끄러워요. <laughs> 아무튼 이번에 네덜란드에 다시 갔다 왔는데요. 거기서 사온 어, 맛있는 것들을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가서 사온 물건들은 여기 메르시 에코백이랑 이렇게 사왔어요. 한번 같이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일 먼저 보여드릴 물건은 네덜란드 하면 튤립이죠. 이번에도 튤립을 보러 갔다 왔는데 코켄호프에 튤립 축제를 하잖아요. 그래서 오월 십오일까지 하는데 저번에 삼월 말에 갔다 왔었는데 그때 꽃이 많이 안 펴 있었어요. 너무 아쉬워가지고 이번에 또 다시 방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코켄호프를 갔다 오다가 이제 꽃시장에 갔는데 킹스데이 이벤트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벤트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사람들이 모두 주황색 옷을, 주황색 아이템을 입고 나와가지고 막 춤을 추면서 이제 술 먹고 놀고 막 그런, 어, 퍼레이드 아님 뭐 축제를 즐기고 있었는데 다시 찾은 꽃시장에서 안 열었어요. 한 세네 개 열어 있었는데 그 중에서 이제 하나를 사오게 되었습니다. 짜잔! 요거고 이렇게 두 개를 사왔고 두 봉지에 팔 유로 주고 샀어요. 어, 물어보니까 하나, 한 봉지당 한 네 개에서 다섯 개 정도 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뜯어볼게요.
짜잔! 이렇게 생긴 녀석들이고요. 잘 보이나요? 어, 구근이라고 하는데 이 이렇게 양파같이 생겼고 이렇게 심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좀 곰팡이 같은 거 피는 녀석들이 있는데 여기는 다 그렇게 생긴 애들인 것 같아요. 보시면 이런 애들도 잘 자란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이쁘게 심어서 꼭 꽃을 봤으면 좋겠네요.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두 봉지 사왔고요. 저의 정원을 또 이쁘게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른 녀석들을 좀 소개해드릴게요. 여기다 올려놓을게요. 다음 녀석은 스트롭입니다. 이 친구인데요. 이걸 총 네 개를 사왔어요. 진짜 많이 사왔어요. 스트롭 와플이라는 건데 네덜란드 국민 간식이죠. 요거랑 이제 감티랑. 근데 감티는 뭐 여기 현지 마트 가도 막 있으니까. 근데 이거는 한국에 안 팔잖아요. 그러니까 사왔는데 저는 마트에서 그냥 사왔고 이거 하나에 한 이 점 오에서 삼 유로 정도 하거든요. 그래서 많이 사서 친구들하고 나눠 먹기도 너무 좋고 선물하기도 너무 좋아서 사왔고요. 그냥 저는 다 제가 먹을 겁니다. <laughs> 제가 다 먹을 거고, 저는 허니 맛이 그나마 제일 맛있더라고요. 뭐 다양한 맛이 있는데 뭐 카라멜도 있고 여러 가지 맛이 있었던 것 같은데 저는 허니 맛을 제일 좋아하고 해서 사와봤고요. 네덜란드 다시 갈 순 없으니까 조금 그리워질 때쯤 하나씩 꺼내 먹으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짠! 땅콩 버터입니다. 저번에 사왔을 때 하나 사왔었는데 너무너무 잘 먹고 있어가지고 독일엔 이렇게 생긴 애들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두 개 더 사와봤고요. 너무너무 잘 먹을 것 같아요. 땅콩 버터는 무난하게 달지 않은 녀석들로 그냥 사와봤습니다. 다음은 <laughs> 소금이에요. 소금인데 이거 되게 싸서 그냥 사온 녀석이에요. 일 점 구구여서 그냥 사와봤습니다. 이 가방의 마지막 크루아상입니다. 이 마트 갔는데 요, 요렇게 생긴 크루아상이 있는 거예요. 너무 신기하죠? 캔인데 여기, 여기로 이제 뜯는 거거든요. 저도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음, 시트지인가? 한번 제가 나중에 까보고 여러분께 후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너무 신기해서 그냥 사와봤어요. 음, 빠졌네. <laughs> 아, 빠졌어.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터져버렸네. 딱 대망의 제가 꼭 소개해드리고 싶었던 녀석이에요. 짜잔! 이건 쿠키, 쿠키 가게인데요. 반스타펠라? 펠레? 스타펠레? 처음으로 줄을 서서 쿠키를 사본, 사서 먹어본 유일한 곳이에요. 어, 저번에 갔을 때 줄이 너무 길어가지고 아, 그냥 갔는데 너무너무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갔을 때 사 먹어봐야겠다 해가지고 가게 돼서 이제 사 먹게 됐는데 아침 아홉 시인가 열 시부터 시작해서 다섯 시까지밖에 안 하는데 줄이 줄어들지 않아요. 진짜 항상 많고 여기 가게 앞에서 줄을 쭉 서잖아요. 그러니까 한 바퀴, 한 바퀴는 아니고 반 바퀴 돌고 좀 끊어서 통행을 위해서 좀 끊어가지고 다리 위에서도 줄을 서거든요. 그래서 줄이 좀 길고 한 삼십 분 정도 가량 줄 서서 산 쿠키들이에요. 하나, 한 사람당 그리고 여덟 개씩밖에 못 사요. 여덟 개씩. 그래가지고 조금 유니크한 것 같아요. 아무튼 저는 이렇게 박스 하나, 틴 케이스 하나 이렇게 사왔고요. 틴 케이스에는 오 유로 추가를 하셔야 돼요. 근데 너무너무 이쁘잖아요. 이 민트색이랑, 어? 그리고 이 틴 케이스에는 여덟 개의 쿠키가 들어갑니다. 제가 총 두 명이 가가지고 이제 열여섯 개를 구매를 했고요. 이제 박스에는 여섯 개의 쿠키가 들어가는데 그럼 두 개가 남잖아요. 그거는 이제 종이 포장지로 해가지고 이제 주시는데 그거는 현장에서 먹고 반했어요. 와, 이거 진짜 맛있다 해가지고 추천해야겠다 싶어서 이제 갖고 왔고요. 이렇게 생긴 쿠키예요. 너무 초코 쿠키고 안에도 초코가 들어있거든요. 근데 엄청 달지도 않고 딱 적당한 달미고 너무너무 맛있는 그런 고급스러운 맛이 나는 그런 쿠키입니다. 줄을 서니까 한, 하나만 먹어야지 하고 줄을 삼십 분 쓰기에는 좀 아까운 거죠. 그래서 열여섯 개를 산 건데 다들 저와 같은 마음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네덜란드에서 사온 물건들이고요. 전부 다 거의 다 <laughs> 거의 다 먹는 거밖에 안 사와가지고 이걸 설명을 해드려야 되나 좀 고민을 했었는데 그래도 저처럼 먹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